저희 전공 동아리 에스씨알에서는 IoT를 이용한 삼상 유도 전동기 주파수 제어라는 작품을 제작했습니다. 이 작품은 피엘씨 인버터를 이용하여 삼상 유도 전동기의 속도를 조절하고 이를 터치패널, 나아가 브이엔씨 기능으로 IoT를 통해 원격에서 제어가 가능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술적 특이점으로는 유도 전동기의 제어 방식으로 보편적으로 쓰이는 에이치엠아이가 아니라 IoT를 에이치엠아이와 연동하여 스마트폰에서도 제어가 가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이 작품의 기대효과로는 IoT를 이용하여 고압의 유도 전동기 동작 시 정확한 데이터 감시 및 진단이 용이합니다. 또한 기존의 작업자가 직접 유도 전동기에 접근하여 진단을 실시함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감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배수펌프 제어, 산업 현장의 컨베이어 벨트 제어가 요구될 시 IoT 통신을 활용하여 제어가 가능해짐으로써 작업의 효율성과 편리함이 늘어납니다. 자, 일단 터치패드로 제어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주파수는 각각 모터 일, 이, 삼 전부 다 사십으로 맞춰놨고요. 운전을 지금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터치패널에서 사십으로 제어했을 시 일정한 속도로 모터의 속도가 돌아갑니다. 지금은 모터 일, 이, 삼이 모두 주파수가 사십 헤르츠지만 지금의 모터 일의 주파수를 십으로 변경하게 된다면 현저히 속도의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핸드폰으로 주파수를 조절하여 모터의 속도 제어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세 개의 모터는 모두 주파수 십 헤르츠로 맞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모터 일의 주파수를 삼십 헤르츠로, 이의 주파수를 육십 헤르츠로, 삼의 주파수를 구십 헤르츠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이처럼 스마트폰으로 원격에서 유도전동기 제어 시스템을 관리 및 감독할 수 있습니다.